안녕하세요. 울산시 동구 방어동에 위치한 장정호공인중개사 앤카페입니다. 방어동 현대비치 아파트 정문 앞 드림약국 옆에 위치하고 있고 카페도 하고 부동산도 하는 커피가 있는 부동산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퇴임을 한 후 사회생활을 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일상생활 및 여행기를 사진과 함께 꾸준하게 블로그에 포스팅해 왔습니다. 포스팅의 내용으로 일곱 권의 책을 출판했고 일곱 권의 책 중에서 안단테 여행 시리즈 세 권을 출판했습니다. 관동 팔경은 대관령 동쪽의 바닷가에 있는 여덟 군데의 명승지를 말합니다. 평해 월송정, 울진 망양정, 삼척 죽서루, 강릉 경포대, 양양 낙산사, 간성 청간정을 여행하였고 풍천 총석정, 고성 삼일포는 북한 지역에 있어 볼 수는 없었습니다. 통영 미륵도와 한산도, 비진도, 연대도, 매물도, 그리고 소매물도 등 주민들이 다니던 각 여섯 개 섬의 작은 오솔길을 재정비하여 연결한 것으로 한려해상 바다 백리길이라 부릅니다. 소매물도는 바다 백리길의 마지막 구간으로 한려수도의 백미로 꼽힐 만큼 아름다운 섬입니다. 가익도는 매물도의 오륙도라 불리고 있습니다. 담양 소쇄원은 양산보 선생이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스승인 조광조 선생이 유배를 당하여 죽게 되자 출세의 뜻을 버리고 이곳에서 자연과 더불어 살았다고 합니다. 양산보 선생이 죽을 때 남에게 팔지도 말며 원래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존할 것이며 어리석은 후손에게는 물려주지 말라고 한 유언대로 지금까지 잘 보존되어 왔습니다. 보길도 세연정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뉘어 모두 마흔수로 된 연시조 어부사시사를 지은 곳이기도 합니다. 오입삼출의 구조로 다섯 곳의 구멍으로 물이 들어와 세 곳의 구멍으로 흘러나갑니다. 서석지는 영양 연당마을에 위치한 조선시대 민가 정원의 백미라는 연못입니다. 경정은 정자, 주일재는 서재, 그리고 사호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릉은 조선왕릉으로 등재된 세계문화유산의 하나인 단종의 능호를 일컫습니다. 수양대군에게 왕권을 빼앗기고 청령포에 유배되어 십칠 세의 어린 나이에 사약을 받고 죽은 후 묻힌 곳이 바로 여기 왕릉입니다. 청령포는 단종이 처음 유배된 곳으로 육지 속의 작은 아름다운 섬입니다. 단종어소는 유배 당시 단종이 머물던 본채와 궁녀들이 살던 행랑채가 있는 자그마한 기와집입니다.
관음송은 단종의 유배 당시 때로는 오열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뜻에서 관음송이라 불리워져 왔다고 합니다. 개평마을은 일두 정여창 선생의 고향이며 일두고택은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남계서원은 정여창 선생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으며 우리나라에서 소수서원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서원입니다. 화림동 계곡은 옛날에 여덟 개의 소와 여덟 개의 정자가 있어 팔단팔정이라 하여 이름을 떨쳤다고 합니다. 더연정, 군자정, 동호정 등 여러 채의 정자가 있습니다. 경복궁 근정전은 창경원의 명정전, 창덕궁의 인정전과 함께 조선 궁궐의 정전 중의 하나로 임금이 업무를 보던 곳으로 세종대왕이 경복궁 근정전 앞에서 한글을 반포했습니다. 교태전은 왕비의 생활공간, 아미산 정원은 왕비의 후원으로 기와지붕의 육각형 굴뚝, 자경전 담장은 대비의 침전, 향원정과 향원지, 곤영암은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때 명성황후가 일제에 의해 시해된 역사적 비극의 현장, 집옥재와 팔우정은 고종이 건청궁에 거처할 때 사신을 맞이하고 서재로 사용, 경회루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누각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창덕궁 대조전은 왕과 왕비의 침전으로 사용, 흥복헌은 천구백십 년 마지막 어전회의를 열어 경술국치를 결정했던 비운의 장소, 선정문에서 청기와 지붕인 궁궐의 편전인 선정전까지 연결되어 있는 복도각 건물, 인정전은 조선 임금이 업무를 보던 정전입니다. 낙선재는 조선 왕실의 마지막 여인들이 여생을 보낸 곳이기도 합니다. 창경궁은 세종이 즉위하면서 상왕인 태종을 모시기 위해 지은 궁궐입니다. 일제에 의해 동물원과 식물원으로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즉조당은 광해군과 인조가 즉위한 곳이며 석고당은 선조가 승화한 곳입니다. 저도 연륙교는 마산 저도와 육지를 이어주는 다리로 마치 영화에서 본 콰이어강의 다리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자 북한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미국 기병 사단장의 명령으로 폭파된 왜관철교는 천구백구십삼 년 호국의 다리로 명명되었습니다. 벌교는 뗏목을 엮은 다리를 놓아 건너다녔다 하여 뗏목다리, 즉 벌교라는 지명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조선 영조 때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홍교는 다리 밑이 무지개같이 반원형이 되도록 쌓은 다리입니다. 수도교가 생기기 전 물속의 섬, 영주 무섬마을의 유일한 통로였던 갈지자 외나무 다리는 육지 속 섬마을과 바깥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뿅뿅다리는 육지 속의 섬마을, 회룡포마을과 바깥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뿅뿅다리를 건너면 우리나라 최고의 물돌이 마을인 회룡포 마을입니다. 지금까지 장정호 부동산 앤 카페의 안단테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